현장을 보기에 앞서서 위성 자료를 한번 보고 지적도를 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땅은 세 필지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. 자, 보시면 좀 당겨서 볼게요. 세 필지로 구분이 되어 있고 여기 파란색 보이죠? 이게 농막입니다. 이게 농막이고 도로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게 하단부에 위치를 하고 있고, 자, 도로를 잘 보세요. 이게 나중에 현장에서 제가 설명드릴 부분이고, 자, 보시면은 2차선 도로에서 이 하단 방면으로 내려갑니다. 내려가서 첫 번째 단에 농막이 있는 거예요. 첫 번째 단에. 그리고 여기 이쪽에 이렇게 들어오는 단이 첫 번째 단이 포장이 돼 있죠. 그리고 두 번째 단으로 내려갑니다. 여기까지는 이제 잘 보일 거예요. 근데 여기까지는 경사 괜찮아요. 근데 여기서부터 경사가 좀 셉니다. 제법. 자, 이 부분 잘 보시고 도로를 기준으로 지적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농막 1단, 두 번째 단, 마지막에 꺾이는 구간 약간 하단부까지 땅이 내려가 있죠. 도로가 측면에 다 닿아 있는 그런 모습이죠. 현황도로. 자, 여기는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주택을 짓거나 농막을 갖다 놓으면 나만의 아방궁 스타일로 만들 수 있는 어떤 요새 같은 그런 매물이에요. 나만의 별장을 만들 수 있는, 남들 구애 없이. 자, 이렇게 시원한 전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너무 멋지죠? 자, 이렇게 멋진 전망. 자, 여기서 이렇게 농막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는 거죠. 대략적인 이렇게 경사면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제가. 경치는 끝내줘요. 도로 하단부에 위치를 하고 있고, 자, 보시면 여기는 좀 경사가 있죠. 여기 첫 번째 단은 이제 농막 들어가 있고, 두 번째 단은 그냥 농토로 사용하시면 되고, 세 번째 단은 여기가 이제 법면식으로 약간은 경사가 좀 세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과수목들을 식재를 해놨습니다. 과수목들을. 자, 이제 제가 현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면 여기 농막 첫 번째 단 앞쪽으로 이렇게 그림 같은 전망이 나옵니다. 첫 번째 단 바로 내려오자마자 제가 포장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. 첫 번째 단에서 내려오자마자 포장이 되어 있고, 자, 경치 너무 멋지죠. 경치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나만의 아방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매물이에요. 조용하게, 조용한 곳을 원하시는 분, 주말에 오셔서 나만의 아방궁에서 치유하고 싶으신 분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두 번째 단으로 내려가는 거고, 자, 여기 보면 이 수목들이 지금 있죠. 이 부분들이 아까 경사면, 하단부 경사면이에요. 아까 제가 두 번째 단까지는 경작을 충분히 할 수 있게 평탄화가 좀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, 첫 번째 단, 두 번째 단, 바로 밑에는 좀 경사가 셌죠.
자, 보시면 약간은 계단식으로 다 그래도 형상이 되어 있습니다. 내려가 보시면 경사는 있는데 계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그런 매물이에요. 앞쪽으로 이렇게 경관도 좋고 두 분, 세 분이서 나눠 가지고 친한 분들 나눠서 농막 각각 단마다 갖다 놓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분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매매 금액도 이 지역 시세 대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위쪽이 도로예요. 자, 농막 보면은 농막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가설 건축물 관련해 가지고 축조 신고를 하면은 상당히 법이 강화됐기 때문에 현장에서 담당자가 나오면 또 철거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보일 수 있죠. 그런 부분들은 주인분이 적법하게 철거를 해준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땅에서 이렇게 명품 가치가 나오는 땅이 가격이 상당히 급매로 나왔습니다. 자, 단을 이루고 있어요. 토목공사가 잘 돼서 단을 이루고 있습니다. 법면은 발생하지만, 자, 이렇게 멋진 조망을 간직하려면 법면은 무조건 발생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땅을 사실 때 이 땅은 지금 그냥 가설 건축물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사는 게 편합니다. 철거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멋진 조망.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